충격과 공포의 9월 모의고사 성적 통지표. 그 이유가 무엇이냐? 역사상 최악의 점수인 13점 물리학 1이 있기 때문입니다. 국어랑 물리를 더하면 100점이 되네요. <laughs> 그래서 몇 등급이 떴냐? 물리 1이 6등급, 지구과학 1이 1등급, 그리고 국어는 또 앵간하게 아쉽게 또 2등급. 근데 수학은 나락으로 가버려가지고 4등급이 떴는데, 물리랑 수학을 보고서 아, 이게 내가 이과가 맞나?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심각하겠다. 게다가 영어도 잘한 건 아니다. 그래서 물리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물론 수학도요.